요거 창고예요. 그럼 저 위가 여기보다 지반이 얕아요. 창고니까. 옛날 창고니까. 그럼 지반이 얕으면 습이 차겠죠. 아, 손 더러워져요. 그냥 서서 보세요. 발로 밟아요, 발로. 그러면 이게 습이 약하면 나무가 늘었다 줄었다 하겠죠. 그죠? 그 유격거리가 어느 정도 돼야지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적어도 안 돼요. 왜? 습이 들어오면 이 많은 토막에, 그렇죠? 1mm씩만 늘어나도 엄청나게 늘어나고요. 보일러 때문에 1mm만 줄어도 엄청나게 줄어들어요. 그걸 왜 빼요? 난 이런 분들이 제일 얄미워. 왜 얄밉냐면 이건 카핑하려고 그러거든. 이걸 원래 정육면체를 써야 돼요. 그러면 차도 들어가요. 주차장. 원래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런 거야, 내가 지금. 주차장은 정육면체를 쓰면 차가 들어가도 전혀 지장이 없어요.
두께 상관없이 정육면이에요.
Yes, 독일 같은 데 가면 많이 돼 있어요, 이미. 고급 차들이 이렇게 좋은 주차장을 들어가. 그럼 이게 뭐가 되냐면 습 조절되죠. 균이 없습니다. 바퀴벌레가. 왠지 아세요? 이 나무 레진이 자기가 살기 위한 정화 능력이 있다고요. 그 레진 성분이 굉장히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 나무가 나쁜 거는요, 여기서 냄새가 나요. 여름에 습이 차면. 그러면 공간에 뭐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무슨 나무를 쓰냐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이제 그 아까 그 여러 가지 용도로 봤을 때는 차고는 정육면체를 쓰십시오. 그 나머지는 알아서 하시는 거야, 본인들이. 그지? 그 사용 용도에 따라서. 그 다음에 지금 이런 게, 그러면 이제 그 바퀴가 굴러도요, 튀어나오질 않아. 그건 뭐 잘할 거 아니에요, 기하학적으로. 요거는 이제 부빙가예요. 근데 이거보다 좋은 거 많아요. 근데 나는 부빙가를 좀 싼 걸 쓴 거예요. 왜냐? 여기는 그냥 오픈해서 사람이 쓰는 거고, 신발 신고 많이 들어오잖아요, 손님들이. 지금 이게 숙성이에요. 이걸 보시면 통나무 이런 월을 가지고 그냥 건조해도 문제가 되고 안 해도 문제가 됩니다. 왜냐면 여름에 장마 때 5mm만 늘어나면 이거 안 맞아요. 기능이 안 돼. 그리고 겨울에 보일러 떼서 5mm만 줄어들면 이게 떨어져. 내일이 5mm가 안 돼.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은. 이게 판넬집이에요. 습이야 뭐 망창창 몰리죠. 숙성이 돼야 이걸 다 잡아줘요. 치수 안정이 돼 있기 때문에. 건조 백날에도 안 돼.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이제 숙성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어느 정도는 느끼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판넬집은 여름에 굉장히 더워요. 그리고 장마철에는 습이 엄청 많이 흘러요, 줄줄. 겨울에는 또 열을 빨리 받아요. 그러면 이게 오랜 동안 이게 유지된다는 것은 이미 이렇게 다 갈자리 가고 크랙이 돼서 치수 안정이 딱 된 다음에 써야지, 아무리 후레쉬인 거 써놔도 말짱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숙성이라는 걸 알아요. 나무 장사들은. 아, 이게 참 얼마나 중요하다는 거를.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다 보면 어떻게 크랙이 안 가는 것도 가끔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요. 저렇게 큰 거는 안 갈 수가 없죠. 싱이 있는데.
100%.
100% 가야죠. 나무의 중심이 뭐예요? 축 있잖아요. 그건 당연히 싱인데 그게 없을 수 없죠. 근데 저게 가도 바퀴 갈래 없어요. 왜? 저 파인 종류가 소도 살균력이 있잖아요. 미송 쓰면 냄새나서 못 들어와요, 여기. 여름엔. 습이 많이 차니까. 지금 이런 문짝을 장인한테 만들려고 해봐요. 이거 못 만들어요. 장인은 왜냐? 돈 못 받을까 봐. 나중에 이게 부작용이 생기면 못 받죠. 그러니까 못 만든다고 그래. 그럼 왜냐면 그 목수가 잘 본 거예요. 통나무를 이렇게 온도 틀리고 이렇게 그냥 달 때에다 달아서 해놓으면 이게 제대로 있겠습니까? 근데 이것도 우리는 이제 계산을 해서 목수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 오는 목수들도 대화가 돼야 돼요. 그리고 왜? 이게 웬지예요. 이게 근육질이라고. 이건 웬지는 통지성이 굉장히 강한 나무예요. 요게 부빙가예요. 응력이 굉장해요. 밀도도 좋고. 요게 몽키파드예요. 팽윤 현상이 굉장히 심한 나무예요. 팽나무과. 그럼 이게 유격이 있다는 얘기예요. 다른 데는 이걸 단단하게 해요. 이게 단단해요. 근육이 단단해야 돼요. 이거가 응력 전체 팽윤을 잡아주고요. 요거는 이제 통직하니까 나무로. 이건 쇠 같아요. 웬지는. 요거는 약간 유격이 있으니까 습도 조절에 이게 완충 역할을 해요. 그래야 이게 가능합니다. 이게 숙성 안 하면 안 돼요. 밀도가 다 틀려요. 나무마다. 응력도 틀리고 탄성도 달라요. 그러니까 약한 놈이 밀면은 문제가 생겨요. 그럼 기능이 안 돼. 계속 움직이는 것은요, 벌어지면 나중엔 다 분해돼요. 지금 이런 문짝도 이게 불가능해요. 이게 기능이 된다는 게 불가능하다고. 왜? 여름에 맞으면 겨울에 안 맞아요. 더군다나 침엽수인데. 그럼 이것도 보면 이 구조학이 들어가 있잖아요. 뭐 건축사들은 잘 아시죠. 그럼 다른 데는 여기를 이어요. 우리는 여기 아니었잖아요. 여기 이었잖아요.
그럼 이게 뭐냐면 이 나무를 통으로 해서 스카시해서 여기를 붙여놓으니까 밀어주니까 절대 안 쳐지죠. 그러면 여기는 또 미학적으로 해야 되니까 저렇게 안 돼요. 이건 전체 러프하게 그냥 쓴 거예요. 크랙 다 갔죠. 뭐 쳐져야지요, 당연히. 이 안에 이게 구조적인 걸 해놨기 때문에 안 쳐지는 거예요. 그럼 이 나무와 이 나무는 같은 과인데 결이 달라요. 이건 직결로 했고요. 이건 무늬결로 했고. 그러니까 아름다운 플러스 구조적으로 안정한 거예요. 이 손잡이는 우리 나무 저기 있는 뭘 저기 저 모과나무 잘라다 해놓은 거예요, 이거. 죽은 가지. 이게 이제 숙성이라는 게 참 중요해요. 이게 나무가 치수 안정이 안 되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 나무마다 성격이 다르다고.
네.
그죠? 다 다른데 이걸 잘 맞춰서 이걸 여기다 써놓으면 안 돼.
음.
이걸 여기다 써놓으면 안 돼. 팽윤현상이 심해. 이거는 팽윤현상은 심하지만 물성이 약하다고. 그러면 수축 팽창에 유연성을 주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절대 안 맞아요, 이거.
그런 거를 목수들이 다 아나요?
예?
목수분들은 다 그런 걸 아는 건가요?
우리 집에 있던 목수는 알죠. 그래서 우리가 소사장제로 내가 12년 전에 이미 오래된 기술자들을 건구부, 가구부, 특수시공팀 하남시 해서 5군데가 분포되어 있어요. 그 사람들이 60대입니다, 벌써. 이제 커서. 옛날에 30대 우리 집에 있어서. 그런 사람은 내가 딱 보면 금방 알죠. 왜? 오래 해야 되니까 알죠.
복잡한 문을 만들거나 해야 되면 이제 이쪽에 예, 해주시는 거죠.
예. 우리한테 해요. 우리한테 오면. 우리 조직이 다 해요. 예. 당연하죠. 그러면 그 사람이 붙어 있습니까? 요즘 쟁이들이 붙어 있어요? 뭔가가 내가 줘야 돼요. 바로 이런 점을 주는 거예요. 수금, 그죠? 수주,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소재. 그러면 자기가 알아들어. 그래서 소비자는 이런 문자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시중 기술자 들어와서 이거 짜달라고 주인이 그러면 아, 못 짠다고 그래요. 그건 나 그래요. 정상이다, 저 목수가. 양심가다, 이거야.
목수들마다 말이 다 틀리더라고.
왜냐면 하자나니까 안 한다 이거지.
모르겠더라고.
그걸 안다 이거지.
자기 하는 것만 아는 거죠.
예. 아, 그게 아니지. 하자가 나면 물어달라고 거 아니에요. 다 분명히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 목수가 정직한 목수라고요. 나라고 다 알겠어요? 계속 개발하니까 알지? 그럼 목수도 그래. 다 알 수는 없잖아요. 기능은 좋아도 어우, 이런 느낌까지는 못 갖겠다는 얘기니까 정직하지, 그 사람이. 그런데 한다고 큰 소리 빵 쳐서 계약금 받아 주머니 넣고 계속 만들다가 엉뚱한 거 딱 나오면 아, 나 몰라요.
해달라는 대로 해줬는데.
한번 가볼까요? 나 없을 때는 문짝을? 반품 받은 거?